로마 남부에 있는 ARDEATINA Park Hotel 전경 모습입니다. 호텔 옆으로 수영장이 있지만 저녁 일곱 시에 폐장을 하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그룹에서는 사용하기가 좀 어려움이 있고요. 호텔 주변에는 특별한 상가나 이런 것들이 아무것도 없이 민가만 있는 그런 호텔입니다. 호텔을 들어오시면 모던한 현대 스타일의 호텔이고요. 로비에 조그만한 바가 있는 곳이고요. 이곳 영 층에 있는 식당이 메인 식당이고요. 다른 또 하나의 식당은 엘리베이터를 타셔 A층으로 가시면 다른 쪽에 또 하나의 식당, 근데 식사 내용은 똑같은 그런 호텔입니다. 긴 복도가 좌우로 돼 있는 중앙 복도형의 건물입니다. 중간에 엘리베이터 하나 더 있으면서 백십육에서 백이십칠 사이는 앞에 있는 지금 현재 불이 꺼져 있는 복도로 들어가시면 됩니다. 싱글방이다 보니까 커다란 싱글 침대가 하나가 있고요. 전화기와 옷장, 냉장고 안에 물은 이 유로에 판매되고 있습니다. 화장실은 간단하게 세면대와 샤워장으로 되어 있는 구조입니다.